자, 요번에는요, 2019학년도, 그러니까 2018년에 실시했던 2019학년도 고3 6월 평가원 나형 29번 해설을 하겠습니다. 요 문제의 일단 핵심 주제는 바로 뭐냐면 1학년 때 배우셨죠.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문제. 오케이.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 거의 여러분들이 다 외워서 푸는 거 아닌가요? 원래 함수의 역함수의 교점이 있어. 우리 이런 얘기였던 것 같은데. 자, 어떤 함수가 있다. 어떤 함수가 있다. 어떤 함수가 있다. 어떤 함수가 있다. 그런데 역함수를 그리고 싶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겠죠? 그러면 역함수를 대칭하면, 데칼코마니 하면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그랬을 때 결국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 위에 놓일 수밖에 없다. 자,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 위에 놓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 라고 해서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기계적으로 푼다는 얘기죠. 기계적으로 얘들아 이걸 푼단 말이죠. 그래서 아주 한 십몇 년 전에 서울대 면접 문제 이런 게 나온 적이 있죠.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원래 함수와 y는 x를 연립하면 구할 수 있는가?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원래 함수와 y는 x 이 방정식을 풀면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구할 수 있는가? 라고 면접에서 물어본 적이 있고요. 당연히 얘들아 이건 거짓말이죠. 그래서 내가 항상 수업 시간에 강조하는 게 뭐야? 익숙한 걸 경계해라. 네가 늘 봤던 것들, 그게 결코 진리는 아닐 거란 얘기죠. 왜? 맨날 이런 그림을 그려. 맨날 이런 그림을 그리니까 항상 얘들아 교점은 y는 x 위에 있어. 그럼 바보가 아닌 이상 원래 함수와 y는 x를 연립하면 되겠구나. 그런데 우리가 맨날 그리고 있는 그림은 바로 뭐야? 함수 f가 증가할 때죠. 함수 fx가 증가할 때는 맞는 얘기죠. 그러면 만약 함수 fx가 감소한다면, 만약에 함수 fx가 감소한다면, 자, 그러면 감소하는 그래프 중에서 일단 역함수니까 y는 x는 표시해야겠죠? 자, 감소하는 그래프 중에서 얘들아 1학년 2학기 때 배웠던, 1학년 2학기 때 배웠던 유리함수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요.
자, 유리함수인데 얘들아 그냥 한쪽만 그렸어. 원래 두 개가 마주보는 쌍곡선인데 한쪽 그렸어. 그럼 볼게. 이게 원래 함수야. y는 x에 대해서 데칼코마니. 접었다 펴봐. 접었다 피면 자기 자신이 다 겹치네. 자기 자신이 다 겹치니까 당연히 얘들아 y는 x 위에 교점이 있죠. 하지만 교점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모든 점이 다 교점이죠. 모든 점이 다 교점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보다 더 쉬운 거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절편은 뭐 상관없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그러한 직선들. 그러면 얘도 얘들아 y는 x에 대해서 데칼코마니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이 역함수죠. 그럼 교점은 y는 x 위에 당연히 놓여 있고 그 다음 나머지 곳, 다른 곳에도 교점이 생길 수밖에 없다. 즉 함수 fx가 감소함수일 경우에는 함수 fx가 감소함수일 때는 fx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당연히 y는 x 위에도 있다. 그리고 다른 곳에도 있다. 그리고 y는 x 이외의 곳에도 놓일 수 있다. 이 가능성. 그래서 사실은 아주 오랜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시험들은 증가함수를 주죠. 증가함수를 주기 때문에 애들이 기계적으로 푼단 말이죠. 그런데 이 평가원 문제는 저러한 관례를 깨고 얘들아, 아, 감소하는 경우도 이게 검토해봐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좋은 문제입니다. 좋은 문제여서 요거만 잘 이해하셨다면 이 문제를 풀어내는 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케이스는 두 가지. 자, 케이스는 두 가지요. 보겠습니다. 먼저 함수 f가 증가함수일 때. 함수 f가 증가함수야. 함수 f가 증가함수거든요. 자, 그럼 볼게요. 자, 그려볼게. 자, 역함수니까 일단 우리 y는 x를 표시할 거야. 그리고 어찌되었건 얘들아, 경계는 1이야. 1을 경계로 해서 얘들아, 왼쪽은 직선, 오른쪽은 포물선. 그런데 증가할 거야. 증가할 거니까 왼쪽도 올라오는 직선. 그 다음에 오른쪽도 뭐 포물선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있으면 얘들아 잘라서 증가하는 구간, 그게 꼭 꼭지점일 필요는 없겠지만 증가하는 구간을 잘라서 얘들아 갖다 붙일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모양이 어떻게 되겠어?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직선, 그 다음에 포물선에서 증가하는 부분. 그러면 전체가 증가함수가 되고 그러면 역함수가 존재할 것이다. 오케이. 자, 그럼 봅시다. 이 상태에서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교점의 x좌표가 3개가 나왔다. 마이너스 1, 1, 2 이렇게 세 개가 나왔다는 거야. 이렇게 세 개가 나왔거든. 그러면 자, 선생님 일단 요점 1,1 1,1이요. 그 다음 마이너스 1이라고? 증가하는 직선을 내가 여기다 그릴 건데 증가하는 직선을 그릴 거야. 증가하는 직선을 그릴 건데 증가하는 직선을 그릴 건데 뭐야? 마이너스 1을 원래 함수에 대입하나 증가니까 교점은 반드시 y는 x 위에 존재한다. 우리가 조금 전에 확인한 거잖아. 그러면 이게 교점이 돼야 돼. 다시 증가함수야. 여기 포물선인데 증가함수라고. 그러면 증가함수일 때 교점은 y는 x 위에 있다. 이렇게 세 개의 점을 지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면 왼쪽이 직선인데 왼쪽이 직선이야. 직선에 점 두 개만 있으면 결정되는 거 아니야? 오른쪽은 얘들아 증가하는 포물선의 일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까지 그리는 순간 모순이지. 왜? 교점이 무수히 많아. y는 x하고 겹쳐버리기 때문에 교점이 무수히 많다. 따라서 얘들아 증가하는 경우는 바로 얘들아 버리셔야죠. 아, 이거 모순이다. 이거 모순이구나. 그럼 다시 두 번째 함수 fx가 감소함수일 때. 자, 그러면 자, y는 x는 표시하셔야겠죠? 자, 어떤 모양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야? 1을 경계로 해서 감소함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내려가는 직선, 그 다음에 포물선에서 감소하는 부분이니까 뭐 이렇게. 지금 얘들아 함수 fx가 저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함수 fx가 저렇게 생겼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자, 볼게. 교점이 얘들아, 교점의 x좌표가 봐봐. 자, 보겠습니다. 교점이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야, 얘들아? 얘들아, 교점이라고 하는 건 이 점들이 얘들아 어디? 당연히 얘들아 함수 위에 있어야지. 일단 함수 그래프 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따라서 마이너스 1과 1과 2 이 세 개의 점이 이 y는 fx, 바꿔 말하면 이 그래프 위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놓일 수밖에 없거든. 그럼 여기 볼게. 자, 여기 Y좌표는요? 모르지. 알파, 베타, 감마. 뭐 모르니까. 지금은 모르니까 얘들아 알파, 베타, 감마라고 놓을 거야. 알파, 베타, 감마라고. 물론 얘들아 이 중에서 우리가 베타는 사실 알 수 있어. 사실 베타가 얼마가 될 거라는 건 알 수 있지? 야, 그래프가 일단 연속이 돼야지. 증가함수 이런 걸 따지려면 감소, 증가 따지려면 그래프가 일단 연속이 돼야 되니까 직선 내려오다가 포물선으로 꺾일 때 요 점. 요 점을 찾으라는 얘기. 그럼 당연히 얘들아 1일 때니까 요 점. y는 x 위에 있어야 끊기지 않을 거 아니야. 내 말 이해 갈까요? 몰라도 돼. 몰라도 돼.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유일한 사실은 뭐야? 대소관계는 알 수 있겠다. 대답해줘. 자, 이 세 개의 y값 중에서 누가 제일 크지? 마이너스 1 여기 있을걸? 1 여기 있고 2 여기 있어. 그럼 높이는 얘들아 얘가 제일 높을 거야. 요렇게. 자, 요 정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다시 질문. 선생님, 이거 y는 x에 대칭해봐. 이 점을 얘들아, 이 점을 y는 x에 대해 대칭할 거야. 왜? 역함수니까. 그러면 자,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자, 대칭하면 x좌표와 y좌표가 바뀔 거야. 바뀌니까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1, 1, 2. 이건 확실해. 그 다음 y는 x에 대해서 대칭했어. y는 x에 대칭했다는 건 함수가 얘들아 뭐가 됐다는 거야? 역함수가 됐다는 거겠지. 함수 대칭하면 이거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점들 대칭하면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그런데 자, 원래 그래프에 세 개의 점이 있었어. 그러면 y는 x에 대칭하게 되면 역함수 위에도 이 세 개의 점이 뭐 해야 돼? 있어야 돼. 그리고 원래 함수가 감소함수야. 그럼 역함수도 뭐지? 당연히 감소함수야. 이거 감소함수거든. 그러면 얘가 높이가 제일 낮아. 감소함수야. 감소하는 함수인데 얘가 높이가 제일 낮아. 감소함수인데 높이가 제일 낮다는 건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얘 여기 있다는 얘기고 얘 뭐야. 마이너스 1은 여기에 어떤 값이 있을 거고 거기에 함수값이야. 그 다음 1은 어떤 값에 대한 함수값이야. 2는 어떤 값에 대한 함수값. 이렇게 있어야 얘들아 감소하는 함수 위에서 세 개의 점이 놓일 수 있다는 거지. 이 설명 뒤에 갔어. 그럼 질문. 그러면 요때 x좌표. 요때 x좌표는 세 개 중에서 제일 뭐 한 거야? 작은 거야. 작은 게 누군데? 감마야. 그 다음 얘 베타요. 얘 알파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감소하는 함수 세 군데서 끊었어. 끊었더니 얘가 좌표가 제일 낮아. 그러면 얘의 x좌표가 제일 크다는 거야. 얘의 x좌표가 제일 크다는 얘기거든. 그 다음 얘의 x좌표가 제일 작다는 얘기고. 이해 갈까 이 설명? 그렇다면 선생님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알 수 있겠네. 그럼 선생님 이게 뭐가 되어야 하는 걸까요? 라고 했을 때 우리 알잖아. 뭘 아는데? 우리가 얘들아 마이너스 1, 1, 2 이렇게 세 개 알고 있잖아. 세 개 알고 있으니까 얘들아 저거 뒤집어. 어떻게 돼? 여기 이렇게 점이 생기겠구나. 이 설명 이해 가세요? 아니 얘하고 얘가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 1, 2라며 마이너스 1, 1, 2라며 만나는 x포인트는 세 군데로 정해져 있다며. 이 설명 이해 갈까요? 자, 이 설명 이해하셨으면 게임 끝난 거 아닌가? 선생님, 아, 원래 함수가요? 알파가 얼마 나왔어? 마이너스 1이요? 아, 알파가 얼마나? 여기, 아, 얘가 얘란 얘기잖아. 대칭. 대칭이니까 얘들아, 얘가 뭐야? 2고요. 그 다음에, 대칭이니까. 잠깐만, 문자가 이게 좀 혼동되고 있나? 아, 얘 문자가 혼동될 수 있게. 아, 맞는데? 그 다음에, 베타가 얼마고요? 1이고요. 감마가 얼마고요? 마이너스 1. 그래야지 대칭했을 때 이거 되고요. 대칭했을 때 이거 되고요. 대칭했을 때 이거 되겠죠. 그럼 표시해보면 마이너스 1일 때 2요. 그 다음에 1일 때 1이요. 그 다음에 2일 때 마이너스 1이요. 그러면 함수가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죠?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네. 아, 함수가 이렇게 생긴 거였구나. 지금 제가 맞게 풀고 있는지 궁금한데 어떡하죠? 그러면 여기 볼까? 자, 이거 두 칸인데, 요거 한 칸인데, 그 다음 요거 한 칸인데, 요거 두 칸인데, 즉 여기 있는 직사각형, 여기 있는 직사각형, y는 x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들아 두 개의 직사각형이 대칭. 따라서 얘들아 역함수는 어떻게 그려져? 역함수까지 그려줄까? 역함수는 어떻게 되지? 주황색으로 표시한 게 역함수의 그래프, 노란색의 원래 함수의 그래프. 이렇게 될 수밖에 없네요. 이해가실까요? 자, 그럼 끝났지? 끝났잖아, 얘들아. 자, 일단 얘들아, 연속이 돼야지. 연속이 돼야 된단 말이야. 연속이 돼야 되니까 1, 경계 1을 얘들아, 여기다 대입하나, 여기다 대입하나, 그 값이 서로 같아야 한다. 그러면, 경계 얘들아, 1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 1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얼마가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돼. 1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1이 나와야 되거든. 따라서 얘들아, 이거 1, 1이라고 놓게 되면 c는 얼마가 되는 거지? 2분의 2니까 c는 어떻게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돼야 되나? 나 지금 문제 맞게 쓰고 있나요? 뭐 하여간 어디 왜 2분의 5야? 아, 이게 2분의 5였어? 아, 오케이. 쏘리. 그럼 얘들아 이게 2분의 5. 그럼 C가 얼마가 나오는 거야? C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돼야 되나요? 지금 시험지가 없어. 문제 그냥 외워와서 그냥 푸는 거여서 숫자가 틀릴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그냥 2분의 5라고 놓고서 지금 풀게. 그럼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A 더하기 B는 얼마가 되고요? 1이 돼야 돼. 이거 됐고요. 그 다음 잠깐만 선생님, 이 직선 그냥 구할 수 있겠다. 기울기 얼마야? 두 칸 갔는데 한 칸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그 다음 어느 점 지나가? 1,1 지나간다며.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3. 자, 직선 정리하니까 다 이렇게 나오고요. 이게 얘들아 무슨 값인 거야? A 값이고요. 이게 무슨 값인 거야? B 값이 될 것 같은데 이해 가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답은 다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뭐 적당히 뭐 10배하고 뭐 이렇게 몇 배 몇 배 해서 더하라는 건 여러분이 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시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확인할게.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가장 먼저 증가냐 감소냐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증가의 경우에는 교점은 y는 x 위에 놓이기 때문에 y는 x와 원래 함수를 연립하는 건 전혀 상관이 없다. 반면에 감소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따라서 이때 미친 척하고서 y는 x하고 연립하게 되면 혼자 이상하게 풀고 있는 거다. 이 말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자, 원래 함수가 아니 이거잖아. 원래 함수가 얘들아 a, b를 지나간대. 그러면 역함수는 대칭해서 만든 거니까 당연히 어딜 지나가야 돼? B, a를 지나가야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다시 원래 함수가 마이너스 1, 어쩌고 1, 어쩌고 2, 어쩌고 이렇게 세 개의 점을 지나간다. 그러면 역함수는 x좌표들이 y좌표로 와 있는 이렇게 세 개의 점을 지나갈 거다. 그러면 앞에 있는 x좌표는 감소함수니까 얘가 제일 큰 값이 와야 되고 어찌됐건 교점의 x좌표는 마일 1, 2 이쪽도 똑같이 마일 1, 2 큰 거부터 배열하면 2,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얘들아 점들이 결정된다는 얘기죠. 이 내용만 이해하시면 나머지 풀어나가는 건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다들 이해했을 거라고 믿고 열심히 복습하셔서 자기 것으로 만들 것. 오케이!